경상남도 하동군의 한적한 산골마을 박씨 종가의 고택에 가을 저녁이 내려앉고 있었다. 삼백 년 전통을 자랑하는 이 집안의 종손 박한석 노인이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난 지 오늘로 사십구 일째 되는 날이었다. 안채 대청마루에 차려진 제사상은 정성스럽고 엄숙했다. 하얀 무명 한복을 입은 가족들이 도열해 있었고 향연이 피어오르는 가운데 박한석 노인의 영정사진이 단정하게 모셔져 있었다. 고요한 분위기 속에서 큰아들 박민석이 축문을 읽기 시작했다. 유세차. 바로 그 순간이었다. 칸, 칸. 갑작스러운 개 울음소리가 엄숙한 제사상의 정적을 깨뜨렸다. 모든 시선이 한 곳으로 향했다. 박한석 노인이 십이 년간 기른 진돗개 바우가 대청마루로 뛰어 올라오고 있었다. 아니, 바우가 왜 저래? 하지만 바우는 멈추지 않았다. 제사상 위로 뛰어올라 제기를 발로 차고 과일 접시를 엎어뜨린 후 마침내 영정사진을 향해 이빨을 드러냈다. 이게 무슨 일이야? 가족들이 경악하는 가운데 바우는 영정사진의 정중앙 박한석 노인의 얼굴 부분을 물어뜯기 시작했다. 유리가 깨지는 소리와 함께 사진이 찢어졌다. 죽여버려. 그 개를 당장 죽여버려. 둘째 며느리 이선영이 소리치며 빗자루를 들어 올렸다. 다른 가족들도 막대기와 방석을 들고 바우를 향해 달려들었다. 잠깐! 한 사람이 그들을 가로막았다. 서울에서 내려온 박한석 노인의 손자, 서울지방경찰청 강력계 형사 박정민이었다. 그는 차분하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다. 아무도 바우에게 손대지 마세요. 정민아, 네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저 개가 할아버지 영정을 망쳐놨잖아. 큰아버지 민석이 화를 냈다. 정민은 찢어진 영정사진을 조심스럽게 집어들었다. 사진이 찢어진 부분은 정확히 할아버지의 눈과 이마 부분이었다. 우연이라기엔 너무나 정확한 위치였다. 바우는 할아버지와 십이 년을 함께 살았어요. 한 번도 이상한 행동을 한 적이 없는 아이가 하필 제사날에, 하필 영정사진을. 정민은 바우를 내려다봤다. 진돗개는 더 이상 으르렁거리지 않았다. 다만 찢어진 사진을 응시하며 작은 소리로 콩콩거릴 뿐이었다. 그 눈에는 마치 무언가를 호소하는 듯한 빛이 서려 있었다. 순간 정민의 뇌리에 한 가지 생각이 스쳤다. 십이 년 동안 할아버지만을 따르며 살아온 바우가 갑자기 미쳤을 리 없다. 분명 이유가 있을 것이다. 모두 진정하시고 오늘은 여기서 제사를 마치죠. 내일 다시 이야기해요. 정민의 말에 가족들은 마지못해 고개를 끄덕였다. 하지만 그들의 눈에는 불만과 의심의 빛이 역력했다. 다음 날 새벽, 정민은 바우와 함께 할아버지의 방을 찾았다. 일 년 전 할아버지가 돌아가신 그 방은 여전히 그의 체취와 추억이 가득했다.
방 한구석에는 할아버지가 평생 쓰신 낡은 서랍장이 있었다. 정민은 조심스럽게 서랍을 하나씩 열어봤다. 옛날 사진들, 중요한 서류들, 그리고 할아버지가 손수 쓰신 일기장들이 정리되어 있었다. 가장 최근의 일기장을 펼쳐보니 할아버지의 또박또박한 글씨가 눈에 들어왔다. 구월 십오일 맑음, 요즘 밥맛이 이상하다. 쓴맛이 난다. 나이가 들어서인가? 하지만 예전에는 이런 적이 없었는데. 구월 십팔일 흐림. 민석이가 가져온 약을 먹고 나면 머리가 멍해진다. 혈압약이라고 하는데 뭔가 다른 것 같다. 구월 이십이일 비. 며느리 선영이가 끓여준 죽을 먹고 토했다. 속이 메스껍고 어지럽다. 뭔가 이상하다. 구월 이십오일. 요즘 자꾸 깜빡깜빡한다. 정말 나이가 들어서인가? 아니면? 정민의 손이 점점 떨리기 시작했다. 할아버지는 분명히 무언가를 의심하고 있었던 것이다. 일기장의 후반부로 갈수록 글씨체가 흐트러지고 내용도 탐적이 되어갔다. 누군가 나를 속이고 있다. 믿었던 사람들이 재산 이야기만 나오면 분위기가. 그리고 마지막 페이지에는 떨리는 글씨로 이런 글이 적혀 있었다. 만약 내가 갑자기 죽게 된다면 누군가는 진실을 밝혀줬으면 한다. 내 죽음이 단순한 병사가 아님을 누군가는 알아줬으면 한다. 바우야, 너만이 내 마지막을 지켜본 증인이다. 부디 누군가 좋은 사람이 너의 마음을 알아주길. 바우는 정민 옆에서 낮게 울고 있었다. 마치 그때의 슬픈 기억을 떠올리는 것 같았다. 정민은 일기장을 덮고 깊은 한숨을 쉬었다. 할아버지의 갑작스러운 죽음, 그리고 이 일기의 내용, 우연의 일치일까? 아니면 정말로 무언가 숨겨진 일이 있었던 걸까? 정민은 어젯밤 바우가 찢어버린 영정사진을 자세히 관찰했다. 뭔가 부자연스러운 느낌이 들었다. 할아버지의 평소 인상과 미묘하게 달랐다. 그는 휴대폰에서 할아버지와 함께 찍은 예전 사진들을 꺼내 비교해봤다. 작년 추석에 온 가족이 모여 찍은 사진, 할아버지 팔순 잔치 때의 사진, 그리고 평소 산책하시는 모습을 찍은 사진들. 분명히 차이가 있었다. 영정사진 속 할아버지의 눈빛은 차갑고 엄격해 보였다. 하지만 평소 할아버지의 눈은 따뜻하고 자상했다. 이 사진 뭔가 이상해. 정민은 경찰청 디지털 포렌식팀에서 함께 일하는 후배에게 전화를 걸었다. 강수 나야. 급한 부탁이 하나 있어. 사진 분석 좀 해줄 수 있어? 형, 무슨 일이에요? 할아버지 영정사진인데 뭔가 조작된 것 같아. 확인해 줄 수 있을까? 네, 사진 보내주세요. 바로 분석해 볼게요. 한 시간 후 강수로부터 답이 왔다. 형, 이거 완전 합성 사진이에요. 얼굴의 기본 윤곽은 할아버지 것이 맞는데 눈 부분만 다른 사진에서 가져와서 정교하게 합성한 거예요. 그리고 전체적인 표정도 원본보다 훨씬 냉정하게 조작되어 있고요.
확실해? 백 퍼센트 확실합니다. 이런 수준의 합성은 전문가가 아니면 불가능해요. 게다가 원본 사진의 출처도 추적해봤는데 이건 몇 년 전 다른 행사에서 찍힌 사진의 일부를 편집한 거예요. 정민은 충격을 받았다. 누가 왜 할아버지의 영정사진을 이렇게 조작했을까? 그리고 무엇보다 왜 할아버지를 더 차갑고 엄격한 모습으로 만들려 했을까? 그는 다시 바우에게로 갔다. 원본 사진과 조작된 사진을 각각 보여줬다. 할아버지의 원래 모습이 담긴 사진에는 바우가 아무 반응도 보이지 않았다. 하지만 조작된 영정사진을 보자마자 바우는 다시 경계심을 드러내며 으르렁거리기 시작했다. 바우야, 너는 진짜 할아버지와 가짜를 구분할 수 있구나. 정민은 확신했다. 바우는 단순히 미친 것이 아니라 가짜를 가려내고 있었던 것이다. 그날 밤 정민은 바우와 함께 할아버지 방에서 자기로 했다. 가족들은 탐탁지 않아 했지만 정민은 이곳에서 더 많은 단서를 찾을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다. 밤 두 시경 바우가 갑자기 일어나 침대 밑을 향해 짖기 시작했다. 평소 얌전한 바우로서는 드문 행동이었다. 바우야, 뭐가 있는 거야? 정민이 손전등을 비춰보니 마루바닥의 한 부분이 다른 곳보다 색깔이 달랐다. 마치 최근에 교체한 것처럼 보였다. 정민은 조심스럽게 마루바닥을 들어올렸다. 그 밑에는 작은 금고가 숨겨져 있었다. 금고에는 비밀번호 자물쇠가 달려 있었다. 할아버지라면 무슨 번호를 쓰셨을까? 정민은 할아버지의 생일, 돌아가신 할머니의 생일, 자신의 생일 등을 차례로 입력해봤다. 마지막으로 바우의 생일을 입력하자 금고가 열렸다. 금고 안에는 유에스비 메모리 하나, 작은 디지털 녹음기, 그리고 할아버지의 필체로 쓰인 메모가 들어있었다. 메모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정민아, 만약 네가 이것을 찾는다면 할아버지는 이미 이 세상 사람이 아닐 것이다. 유에스비에는 마지막 한 달 동안의 녹음이 들어있다. 녹음기에는 더 중요한 증거가 있다. 진실을 밝혀다오. 바우가 너를 이곳으로 인도했다면 그것은 바우도 진실을 원하기 때문이다. 할아버지를 믿어주렴. 정민의 손이 떨렸다. 할아버지는 자신의 죽음을 예감하고 증거를 남겨두셨던 것이다. 정민은 떨리는 손으로 유에스비를 노트북에 꽂았다. 여러 개의 음성 파일이 날짜 순으로 정리되어 있었다. 첫 번째 파일을 재생하자 할아버지의 목소리가 흘러나왔다. 구월 십일, 오늘 민석이가 가져온 약이 이상하다. 평소 먹던 혈압약과 모양이 다르다. 물어보니 새로운 약이라고 하는데. 다음 파일에는 더 구체적인 내용이 있었다. 구월 십오일, 선영이가 끓여준 죽에서 쓴맛이 난다. 평소와 다른 약재를 넣었다고 하는데 먹고 나면 정신이 몽롱해진다. 그리고 세 번째 파일에서는 충격적인 대화가 녹음되어 있었다. 아버지, 약 드세요. 이 약은 뭐냐? 먹고 나면 머리가 아프다. 아버지, 의사가 처방해 준 거예요. 드셔야 해요.
내가 병원에 간 적이 없는데 어떻게 처방전이 있냐? 아버지가 깜빡하신 거예요. 요즘 기억력이. 거짓말하지 마라. 이건 수면제 아니냐? 아버지, 요즘 너무 예민하세요. 혹시 치매가 오시는 건 아닌지. 네 번째 파일에는 며느리 선영과의 대화가 있었다. 어머님, 죽 드세요. 선영아, 이 죽에 뭘 넣었냐? 맛이 이상하다. 그냥 몸에 좋은 약재를 조금 넣었어요. 어떤 약재냐? 잘 모르겠어요. 약국에서 추천해 준 건데. 이상해. 먹고 나면 속이 메스껍다. 어머님이 나이가 드셔서 그런 거 아닐까요? 다섯 번째 파일에는 가장 충격적인 내용이 담겨 있었다. 아버지, 이제 유언장 좀 쓰셔야 할 것 같아요. 무슨 유언장? 나는 아직 죽을 생각 없다. 아버지, 만약의 경우에 대비해서요. 재산 정리도 해야 하고, 재산은 내가 살아있을 때 내가 알아서 한다. 하지만 아버지 상태가 의사가 치매 초기 증상이라고 했잖아요. 내가 언제 치매 검사를 받았다고? 나는 멀쩡하다. 아버지, 기억하지 못하시는군요. 역시. 거짓말하지 마라. 내 정신은 멀쩡해. 마지막 파일에는 할아버지 혼자서 말씀하시는 내용이 있었다. 이제 확실하다. 민석이와 선영이가 나에게 약물을 투여하고 있다. 정신을 혼미하게 만들어서 재산을 빼앗으려는 것 같다. 하지만 나는 아직 정신이 멀쩡하다. 이 녹음이 증거가 될 것이다. 바우야, 너만은 내 편이지? 녹음기에서는 바우의 작은 울음소리가 들렸다. 정민은 녹음을 끄고 주먹을 꽉 쥐었다. 진실이 드러났다. 큰아버지 민석과 큰어머니 선영이 할아버지를 의도적으로 약물로 정신을 혼미하게 만들어 재산을 가로채려 했던 것이다. 다음 날 정민은 가족들이 언급했던 할아버지의 치매 진단서에 대해 조사하기 시작했다. 민석은 할아버지가 치매 초기 진단을 받았다고 주장했었다. 정민은 지역의 주요 병원들을 돌아다니며 할아버지의 진료 기록을 확인했다. 하지만 어떤 병원에서도 박한석이라는 이름으로 치매 검사를 받은 기록을 찾을 수 없었다. 혹시 박한석이라는 분이 치매 검사를 받으신 적이 있나요? 아니요. 저희 병원에는 그런 기록이 없습니다. 그럼 이 진단서는 뭔가요? 정민이 민석에게서 받은 진단서를 보여주자 의료진들은 모두 고개를 저었다. 이건 저희 병원에서 발행한 게 아닙니다. 병원 도장도 실제와 다르고 의사 서명도 저희 병원 의사 것이 아니에요. 그럼 이건 위조된 건가요? 그렇게 보입니다. 게다가 진단서 양식도 저희가 쓰는 것과 달라요. 정민은 분노했다. 민석은 할아버지를 약물로 정신을 혼미하게 만들어 놓고 가짜 진단서까지 만들어서 법적으로 무능력자로 만들려 했던 것이다. 그는 진단서를 정밀 감정에 맡겼다. 결과는 예상대로였다. 완전히 위조된 문서였고 사용된 인장과 서명 모두 가짜였다. 정민은 등기소에서 할아버지 명의의 재산 이동 기록을 조회했다. 놀랍게도 할아버지가 돌아가시기 바로 일주일 전 모든 재산이 민석 명의로 이전되어 있었다.
이 서류는 언제 작성된 건가요? 박한석 어르신이 직접 오셔서 작성하셨습니다. 구월 이십팔일이었죠. 혹시 그때 함께 온 사람이 있었나요? 네, 아드님과 며느님이 함께 오셨어요. 어르신이 많이 편찮으셔서 거의 부축을 받아서 오셨더라고요. 어르신 상태는 어떠셨나요? 많이 허약해 보이셨어요. 말씀도 어눌하시고 손도 많이 떨리시고 걱정이 될 정도였습니다. 정민은 서류의 서명을 자세히 살펴봤다. 할아버지의 평소 글씨체와는 확연히 달랐다. 힘없이 흔들리는 글씨체는 마치 누군가가 손을 잡고 억지로 쓰게 한 것 같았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재산 이전 내용이었다. 조상 대대로 내려온 종택, 넓은 농토, 그리고 상당한 현금까지 모든 것이 민석에게 넘어가 있었다. 다른 자녀들이나 손자들에게는 단 한 푼도 남겨두지 않은 채로. 이상하네요. 평소 할아버지는 공정한 분이셨는데. 정민은 서류를 복사해서 필적 감정을 의뢰했다. 결과는 명백했다. 강제로 손을 잡고 쓰게 한 흔적이 역력했고 본인의 의지로 쓴 서명이 아니었다. 정민은 할아버지가 돌아가시던 날 밤의 상황을 재구성해 보기로 했다. 바울을 데리고 할아버지 방으로 가서 그날 밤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아보려 했다. 바우야, 할아버지가 돌아가시던 그날 밤 무슨 일이 있었는지 기억나니? 바우는 방안을 이리저리 돌아다니며 낮게 울기 시작했다. 그러다가 갑자기 침대 옆으로 가서 바닥을 쿵쿵거리며 냄새를 맡았다. 여기에 뭔가 있었구나? 정민이 그 자리를 자세히 살펴보니 바닥에 희미한 물자국이 남아있었다. 그리고 바우는 다시 방문 쪽으로 가서 짖기 시작했다. 그날 밤 누군가 들어왔구나? 바우의 행동을 보면서 정민은 그날 밤의 상황을 어느 정도 짐작할 수 있었다. 누군가 몰래 방에 들어와서 할아버지에게 무언가를 했고 바우는 그것을 모두 목격했던 것이다. 정민은 방안을 더 자세히 조사했다. 침대 시트를 들춰보니 희미한 얼룩이 있었다. 아마도 약물의 흔적일 가능성이 높았다. 다음 날 정민은 마을의 이웃들을 찾아가 할아버지가 돌아가시던 날 밤에 대해 물어봤다. 먼저 바로 옆집에 사는 김 할머니를 찾아갔다. 할머니, 할아버지 돌아가시던 날 밤에 뭔가 이상한 일 없으셨어요? 아, 그날 밤 바우가 계속 울었어. 밤새도록 캠백거리고 울어댔지. 평소에는 얌전한 개였는데 말이야. 몇 시쯤부터요? 밤 열한 시부터 새벽까지. 너무 시끄러워서 잠을 못 잤어. 그리고 김할머니는 잠깐 망설이더니 조심스럽게 말을 이어갔다. 민석 씨 차가 새벽에 왔다 갔더라고. 평소에는 밤에 안 오는데 말이야. 새벽 몇 시쯤이요? 세 시쯤? 아니, 네 시쯤이었나. 정확하지는 않지만 매우 늦은 시간이었어. 중요한 증언이었다. 민석은 할아버지가 돌아가시던 날 밤 새벽에 집에 왔다 갔다는 것이다.
정민은 다른 이웃들도 찾아갔다. 마을 이장도 비슷한 증언을 했다. 그날 밤 바우가 정말 이상했어. 평소와 완전히 달랐지. 마치 무슨 위험한 일이 일어나는 걸 알고 있는 것처럼. 그리고 민석 씨가 새벽에 급하게 왔다 갔어. 차 소리가 너무 커서 깼거든. 모든 증언이 일치했다. 할아버지가 돌아가시던 날 밤 민석이 새벽에 다녀갔고 바우는 밤새 울어댔다는 것이다. 정민은 할아버지 방에서 발견한 의심스러운 약들을 수거해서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 성분 분석을 의뢰했다. 며칠 후 결과가 나왔다. 충격적이었다. 이 약물들은 모두 강력한 신경안정제와 수면제입니다. 특히 이 하얀 알약은 일반 의료진도 함부로 처방하지 않는 강력한 정신과 약물이에요. 이런 약을 지속적으로 복용하면 어떻게 되나요? 기억력 장애, 판단력 저하, 의식 저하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심한 경우 의식불명 상태에 빠질 수도 있고요. 고령자에게는 더 위험하겠군요. 네, 특히 팔십 세 이상 고령자에게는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이 정도 용량이면 정상적인 판단력을 잃게 되고 극단적인 경우 호흡기능 마비로 사망할 수도 있어요. 정민은 소름이 돋았다. 민석과 선영은 단순히 할아버지의 재산을 노린 것이 아니라 할아버지의 생명까지 위험에 빠뜨렸던 것이다. 정민은 다시 할아버지 방으로 돌아가 더 꼼꼼히 수색했다. 바우도 함께 따라왔다. 바우는 서랍장 뒤쪽을 계속 킁킁거렸다. 바우야, 여기에 뭔가 더 있다는 거니? 정민이 서랍장을 조심스럽게 움직여보니 뒤쪽 벽에 작은 틈이 있었다. 그곳에서 작은 봉투 하나를 발견했다. 봉투 안에는 할아버지가 직접 쓰신 유서가 들어있었다. 하지만 이것은 민석이 강요한 재산 상속서와는 완전히 다른 내용이었다. 나 박한석은 정신이 온전한 상태에서 이 유서를 작성한다. 첫째, 종택과 조상의 위패는 장남 민석이 계승한다. 하지만 다른 재산은 모든 자녀들과 손자들에게 공평하게 나눈다. 둘째, 만약 누군가 나를 속이거나 강제로 다른 문서에 서명하게 한다면 그것은 모두 무효다. 셋째, 내가 의식을 잃거나 정신이 혼미한 상태에서 한 모든 법적 행위는 인정하지 않는다. 넷째, 바우는 정민이가 돌봐주길 바란다. 바우만이 진실을 아는 유일한 증인이다. 이 유서는 내 진정한 의지이며 다른 어떤 문서보다 우선한다. 날짜는 할아버지가 돌아가시기 한 달 전이었다. 할아버지는 이미 위험을 감지하고 진짜 유서를 숨겨두셨던 것이다. 정민은 모든 증거를 정리했다. 가짜 영정사진, 약물 투여 녹음, 위조된 진단서, 강제로 작성된 재산 이전 서류, 진짜 유서, 그리고 바우의 증언. 이제 민석과 선영을 상대로 진실을 밝힐 때가 되었다. 정민은 가족회의를 소집했다. 종택의 사랑방에 모든 가족이 모였다. 민석과 선영의 표정은 불안해 보였다. 큰아버지, 큰어머니, 할아버지에게 무슨 일을 하신 겁니까?
정민아, 무슨 소리냐? 우리는 아버지를 정성껏 모셨다. 그럼 이건 뭡니까? 정민은 유에스비의 녹음을 틀었다. 할아버지와 민석, 선영의 대화가 명확하게 들렸다. 민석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그리고 이 가짜 진단서는? 이 위조된 재산 이전 서류는? 그리고 이 약물들은? 정민은 차례로 증거들을 내놓았다. 우리는, 우리는 아버지가 치매에 걸려서. 거짓말 마세요. 할아버지는 마지막까지 정신이 멀쩡하셨어요. 이 진짜 유서가 그것을 증명합니다. 정민이 할아버지의 진짜 유서를 꺼내자 선영이 갑자기 무릎을 꿇고 울기 시작했다. 미안해요. 정말 미안해요. 우리가 너무 욕심을 부렸어요. 그럼 할아버지가 돌아가시던 날 밤은 어떻게 설명하실 건가요? 새벽에 다녀가신 것도? 민석이 마침내 입을 열었다. 아버지가, 아버지가 모든 걸 다 알고 계셨어. 그래서 우리를 경찰에 신고하겠다고 하셨지. 그래서, 그래서 수면제를 좀 더 많이, 더 많이 먹이셨다는 말씀인가요? 의도한 게 아니야. 단지 조용히 하게 하려고? 하지만 아버지가 그만, 더 이상 듣고 있을 수 없었다. 정민은 즉시 경찰에 신고했다. 며칠 후 검찰과 경찰의 합동수사가 시작되었다. 정민이 수집한 증거들은 모두 유효한 것으로 인정되었다. 특히 바우의 증언이 주목받았다. 동물의 행동이 법정에서 증거로 채택되는 것은 매우 드문 일이었지만 이 사건에서는 바우의 반응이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피고인들은 피해자에게 지속적으로 정신과 약물을 투여하여 판단력을 흐린 후 위조된 의료문서를 근거로 재산을 강취했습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피해자의 생명까지 위험에 빠뜨렸다는 점입니다. 검사의 공소장 낭독이 이어졌다. 또한 피해자가 진실을 알고 반발하자 과도한 약물 투여로 의식을 잃게 한 후 결국 사망에 이르게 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재산 범죄가 아닌 존속살해에 해당하는 중대한 범죄입니다. 재판 과정에서 민석과 선영은 모든 혐의를 인정했다. 그들은 할아버지의 재산을 노리고 몇 달에 걸쳐 계획적으로 범행을 저질렀던 것이다. 결국 민석은 무기징역, 선영은 징역 십오 년을 선고받았다. 위조된 모든 문서는 무효 처리되었고 할아버지의 진짜 유서에 따라 재산이 다시 분배되었다. 재판이 끝난 후 정민은 바우와 함께 할아버지의 묘소를 찾았다. 새로 만든 진짜 영정사진을 묘비 앞에 놓았다. 할아버지, 이제 모든 진실이 밝혀졌어요. 바우가 끝까지 할아버지를 지켜줬어요. 바우는 묘비 앞에 엎드려 조용히 있었다. 더 이상 으르렁거리지도 짖지도 않았다. 마치 할아버지가 이제 편안히 쉴 수 있다는 것을 아는 것 같았다. 바우야, 정말 고마워. 네가 없었다면 할아버지는 영원히 억울하게 돌아가셨을 거야. 정민은 바우의 머리를 쓰다듬었다. 바우는 처음으로 꼬리를 살짝 흔들었다. 그날 밤 정민은 바우와 함께 종택에서 마지막 밤을 보냈다. 내일이면 서울로 돌아가야 했고 바우도 함께 데려갈 예정이었다. 하지만 바우는 여전히 할아버지 방 앞을 지키고 있었다.
마치 할아버지가 돌아오시기를 기다리는 것처럼. 서울로 돌아온 정민과 바우의 새로운 생활이 시작되었다. 처음에는 도시 생활에 적응하지 못할까 걱정했지만 바우는 생각보다 빨리 적응했다. 어느 날 정민이 근무하는 경찰서에 한 할머니가 찾아왔다. 경찰관님, 우리 할아버지가 갑자기 이상해졌어요. 자꾸 이상한 소리를 하고 며느리를 무서워해요. 정민은 그 말을 듣고 바우를 쳐다봤다. 바우도 정민을 바라보고 있었다. 할머니, 자세한 이야기 좀 들려주세요. 며칠 후 정민과 바우는 그 할머니의 집을 방문했다. 집에 들어서자마자 바우가 이상한 행동을 보였다. 특정 방향으로 계속 짖었다. 바우야, 무슨 냄새가 나니? 정민이 바우가 가리키는 곳을 살펴보니 약병이 숨겨져 있었다. 그리고 그 약들은 할아버지 사건에서 발견된 것과 동일한 종류였다. 결국 이 집에서도 며느리가 시아버지에게 약물을 투여하며 재산을 노리고 있었다는 사실이 밝혀졌다. 그 후로 바우는 정민과 함께 여러 노인 학대 사건을 해결했다. 바우의 예리한 후각과 직감은 숨겨진 증거를 찾는 데 큰 도움이 되었다. 언론에서는 바우를 정의의 진돗개라고 불렀다. 하지만 정민은 바우가 단순히 훈련받은 탐지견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 바우는 할아버지에 대한 사랑과 의리로 진실을 찾아낸 것이다. 그리고 이제는 그 경험을 바탕으로 다른 어르신들을 보호하고 있는 것이다. 어느 날 밤 정민은 바우와 함께 한강변을 산책하고 있었다. 바우야, 할아버지가 보고 계실까? 우리가 하는 일 말이야. 바우는 하늘을 올려다보며 한번 짧게 짖었다. 마치 할아버지가 자랑스러워하고 계신다고 말하는 것 같았다. 일 년 후 정민은 바우와 함께 다시 고향을 찾았다. 종택은 여전히 그 자리에 있었지만 이제는 정민이 관리하고 있었다. 할아버지의 유서에 따라 종택은 종손인 정민에게 상속되었다. 민석이 감옥에 있는 동안 정민이 종가를 지켜야 했다. 정민은 종택을 노인들을 위한 쉼터로 꾸몄다. 혼자 사는 어르신들이 와서 머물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든 것이다. 할아버지, 이렇게 하는 게 맞죠? 바우는 할아버지 사진 앞에서 조용히 앉아 있었다. 마치 할아버지의 뜻을 전하는 것 같았다. 시간이 지나면서 바우는 늙어갔다. 하지만 여전히 정민과 함께 노인 보호 활동을 계속했다. 어느 날 정민은 바우에게 새로운 친구를 소개했다. 유기견 보호소에서 구조한 어린 진돗개였다. 바우야, 이 친구 이름은 의리야. 너처럼 정의로운 개가 되었으면 해서 지었어. 바우는 의리를 보고 꼬리를 흔들었다.
그리고 며칠 동안 의리에게 여러 가지를 가르쳤다. 어떻게 수상한 냄새를 구별하는지, 어떻게 숨겨진 물건을 찾는지, 그리고 무엇보다 어떻게 사람을 보호하는지를. 바우의 마지막 사건은 특별했다. 한 치매 할머니가 실종된 사건이었다. 가족들은 할머니가 길을 잃었다고 생각했지만 바우는 다른 것을 눈치챘다. 바우는 할머니의 집에서 이상한 냄새를 맡았다. 그리고 특정 장소로 정민을 안내했다. 바우야, 여기가 어디야? 그곳은 집 근처의 창고였다. 바우가 계속 짖자 정민이 창고 문을 열어봤다. 할머니가 그곳에 갇혀 있었다. 그리고 옆에는 할머니의 아들이 떨고 있었다. 어머니를 왜 여기에? 아들이 엄마 재산 때문에, 엄마가 유서를 바꾸려고 해서. 또 다른 가족 범죄였다. 하지만 바우 덕분에 할머니는 무사히 구조되었다. 바우가 세상을 떠난 것은 조용한 가을날이었다. 정민의 품에서 편안히 눈을 감았다. 바우야, 수고 많았어. 할아버지한테 가서 편히 쉬어. 정민은 바우를 할아버지 묘소 옆에 묻어주었다. 바우의 묘비에는 이렇게 새겨져 있었다. 진돗개 바우, 정의와 의리를 몸소 실천한 영웅 이천십 이천이십삼. 바우가 죽은 후에도 의리와 다른 후배개들이 정민과 함께 활동을 계속했다. 바우가 가르쳐준 정신을 이어받아서 현재 정민은 노인학대 전담 수사관으로 활동하고 있다. 그리고 의리를 비롯한 여러 진돗개들과 함께 전국의 노인 학대 사건들을 해결하고 있다. 바우의 이야기는 책으로 출간되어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다. 특히 가족 내 노인 학대 문제에 대한 사회적 관심을 불러일으켰다. 어느 날 한 기자가 정민에게 물었다. 바우가 없었다면 이 모든 진실이 밝혀질 수 있었을까요? 정민은 잠깐 생각한 후 대답했다. 바우는 단순히 증거를 찾아준 것이 아닙니다. 바우는 우리에게 진실을 포기하지 말라고 가르쳐준 거죠. 때로는 말 못하는 존재가 더 순수한 마음으로 정의를 추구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바우의 가장 큰 유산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의리입니다. 주인에 대한 의리, 진실에 대한 의리, 그리고 약자를 보호하려는 의리. 그것이 바우가 우리에게 남겨준 가장 소중한 유산입니다. 지금도 전국 곳곳에서 바우의 후배들이 활동하고 있다. 그들은 바우가 그랬듯이 말 못하는 증인이 되어 진실을 지키고 있다. 그리고 하동의 작은 묘지에서 바우는 할아버지와 함께 편안히 잠들어 있다. 두 충실한 친구가 마침내 재회한 그곳에서. 이 이야기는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자행되는 노인 학대의 심각성을 다룬다. 하지만 동시에 진실은 언젠가 반드시 밝혀진다는 희망의 메시지도 전한다.
진돗개 바우는 단순한 애완동물이 아니라 주인에 대한 충성과 정의감으로 진실을 밝혀낸 진정한 영웅이었다. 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진실의 소중함과 약자를 보호해야 할 의무를 일깨워준다. 무엇보다 이 이야기는 의리의 참된 의미를 보여준다. 진정한 의리는 혈연관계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옳은 것을 위해 끝까지 싸우는 마음에 있다는 것을. 바우와 같은 존재가 우리 곁에 있다는 것은 큰 위안이다. 그들은 말은 할 수 없지만 마음으로 진실을 알고 있기 때문이다.